어, 이십삼 일 날 소위원회를 통과했다니? 국가직? 들었어? 소위원회를 통과했대. 제일 힘든 곳이 어디겠어요? 법사위. 에? 법사위를 통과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. 근데 뭐, 될 것 같아. 축하해. 응? 야, 내가 옛날에 그 소방이 국가직이었으면 그때 내가 한번 해보는 건데, 간부를. 예? 에휴, 지방직이어가지고. 야, 열심히 해야 되겠다. 이유가 생겼다. 어? 그렇지. 어디든지 들어가야 되겠네. 두 번째 관문을 통과했습니다. 법안 발의, 그 다음에 소위원회 통과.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행정안전위원회 전체, 뭐 그건 통과 안 하겠죠. 금방 통과되면. 네 번째 제일 이제 어려운 관문이 법사위입니다. 이 법사위가 뭐냐 그러면은 모든 법안을 갖다가 어, 심사하는 곳이에요. 네? 그래서 변호사, 우리나라 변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그 법사위에서 일을 하는 사람은 야당, 여당이 필요 없어요. 뭐만 있어요? 어, 선후배 관계만 있는 거죠. 지연도 필요 없어요. 학연도 필요 없고요. 선후배 관계만 있는 거예요. 기수. <laughs> 그래가지고 만약에 변호사에게 불리한 법안을 갖다가 본회의에다가 상정했다 그러면 그 의원은 아주 그냥 도마위에 올라가지고 난도질을 당해가지고 어, 한국에서 살기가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변호사에 불리한 것들은 한 번도 안건이 올라간 적이 없어요. 무지막지한 곳이에요. 그 법사위가. 어떻게 보면 본회의는 형식적인 거야. <laughs> 알겠죠? 그래서 법사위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뭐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많아가지고. 여기서 굵직굵직한 사건은 뭐야? 화재 사고죠. 어, 뭐 화재가 났다면 뭐야? 사망자가 속출하는 현실이죠. 에, 뭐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하더니. 에. 그러면 이쯤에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? 어? 어떻게 해야 되냐고? 아무데나 들어가야죠. 알았어? 어, 뭐 그냥 뭐 지역이 꼴등 지역이든 커트가 뭐 <laughs> 하발이든. 대한민국에서 커트라인 제일 낮은 지역이 어디예요? 한번 얘기해봐. 대한민국에서 커트라인 제일 낮은 지역 점수 어디야? 어? 제주도?
제주도나 뭐 인천이나 뭐 거기서 거기죠. 뭐 수도권, 참 이상해. 수도권에 살면서도 사람들이 인천을 안 갑니다. 인천은 앞으로도 커트라인이 높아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왜냐? 지금 그 인천의 국제, 국제 신도시, 국제 도시들을 하는데 아직도 진행 단계예요. 그래서 그 인구 유입력이 굉장히 높은 도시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서가 어, 또 뭐 광역시기도 하고, 서가 몇 개씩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이에요. 그래서 커트라인이 올라갈 턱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었던 인천은 이런 얘기를 해요. 인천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운전하기 어려운 곳. 에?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내가 봐도 좀 그렇게 생겼어. 에? 어, 무슨 놈의 곳이 그 아이 고속도로 진입을 타야 되는데 뭐 가다 보면 이상하게 생겼어. <laughs> 도로가. 그래서 어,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또 당구 치는 사람은 인천이 뭐야? 아주 짠물 당구로 유명하죠. 어? 막 뭐 에버리지 백 정도밖에 안 되는 곳이 막 그냥, 막 쓰리 쿠션 뭐 그냥 뭐 이거 어, 쓰리 쿠션을 갖다가 뭐 어, 원 쿠션, 투 쿠션도 아니고 뭘로 막 쓰리 쿠션을 쳐서 막 갖다 집어 쳐놓고 하는 어, 그런 곳이 인천이라고 그러죠. 들어봤어? 어? 어. 그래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또 있었는데 그 인천 인천 어, 이 새끼 에버리지가 엄청 낮게 얘기하더니 치는 거 보니까 어? 저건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서울 물담하고는 좀 다르구나 그랬지. 물당구? 서울 물당구이죠. 어, 뭐 이십삼 일날 통과가 됐다니까. 어, 뭐 또 지금 정기국회 중이죠. 어, 회기 내에 뭐, 어, 본회의까지 뭐 올라갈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